오늘 진행할 그 알스아이의 엠 백이십 키트하고요. 그리고 아이구주 건담은 아이구주에서 협찬해 주셨습니다. 이 제품은 알스아이의 엠 백이십 피 키트라 그래서 오 볼트 rgb 제품인데, 현재 이 제품의 가격이 국내에서 오 볼트 rgb 중에서 얘가 제일 쌀 거예요. 지금 팬 세 개에 오 볼트 알지비가 들어가 있는데 천 원입니다. 어, 풍량 같은 경우는 육십육 씨에프엠에 삼십삼 데시벨이니까 조금 시끄러운 편이어서 풀 로드로 쓰긴 좀 힘들겠네요. 근데 알스아이 같은 경우는 뭐 제품 자체는 괜찮아요. 가성비 제품으로 많이 알려진 제품이니까. 알스아이의 제품을 보게 되면 딱 선이 두 가닥으로 돼 있고, rgb 같은 경우는 이어서 가는 방식입니다. 그래서 이어서 쭉쭉 연결한 다음에 마지막에 오 볼트만 꽂으면 되는 방식이고, 추가적으로 액세서리를 좀 더 보게 되면 여기 문어발 피더블유엠을 네 개 꽂을 수 있는 문어발을 제공을 하고요. 그리고 오 볼트 단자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버튼식 컨트롤러가 제공이 되고, 오 볼트 단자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케이블로 연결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요거를 아이구주 아이언에다가 장착해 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요 케이스로 오늘 제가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면 상단에 두 개랑 후면에 두 개 달 수 있거든. 근데 상단에 달면 어차피 덮는단 말이야. 나는 팬을 여기에 다는 것보다는 여기, 여기, 여기로 다는 게 더 좋을 것 같아. 그래서 제 생각대로 한번 해볼게요. 어? 뭐야 이거? 뭐가 문제야? 좋지 않은 이 불쾌한 소리는 도대체 뭐죠? 아, 책상 정리를 더럽게 못해서 저는 그 책상 어지럽히기에 마술을 잘하는 사람입니다. 이쁘네. 알스아이 거는 풍량이 좋아 역시. 어. 아, 제품 괜찮아요. 와, 존나 세네 생각보다. 얼마가 잡혀있길래 이렇게 세? 아니, 생각보다 풍량이 엄청 센데? 역시 알스아이 풍절음도 뭐 이 정도면 내가 봤을 때는 괜찮은 편인 것 같아 나는. 아, 풍량이 진짜 좋네. 예. 손 대보면 바로 알겠다. 소음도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이 정도면. 풍량 대비로는 상당히 팬이 좋네요 진짜. 예, 인정.
다만 이제 알스아이 팬의 풍량이 지금 상당해서 공진은 비슷한 게 발생을 해서 좀 줄여서 써야 될 것 같기는 해요. 방진 패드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 알스아이 팬에도 방진 패드가 다 들어가 있거든요. 풍량을 낮게 해서 돌려야 될 것 같은데. 아, 피더블유엠 세팅하면 잡히죠. 네. 그 바이오스상 지금 설정도 좀 세게 잡혀있는 게 아닌가. 자, 한 바퀴만 돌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, 결과물을 보기 전에 하나 보실 게 있습니다. 현재 실내 온도가 삼십이 도입니다. 참고하시고요. 에어컨 안 돌아가요 지금. 네, 미치겠어요. 네. 그래픽 스코어는 만 이천십사 점, 씨피유는 이만 칠천백이십팔 점, 그래픽은 칠십삼 도, 그리고 씨피유는 칠십오 도입니다. 엠 백이십 피 키트는 오 볼트 알지비가 세 개가 들어가고, 보드에 오 볼트 알지비가 지원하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별도의 리모컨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어서 꽂는 방식으로 굉장히 편하게 조립할 수 있는 제품이고, 그리고 무엇보다 이만 구천 원으로 한 개당 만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상당히 고풍량의 제품, 그리고 오 볼트 알지비여서 이쁘고요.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돼요. 아마 오 볼트 rgb 백이십 밀리미터 제품 중에서 이 제품보다 싼 제품이 일단 없을 겁니다. 그래서 가성비가 개쩐다. 저렴하게 알지비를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구주 협찬 풀세팅이죠. 팬하고 케이스를 협찬을 해줬어요. 뭐 돈은 받은 거 없습니다. 네, 저는 돈 받는 거보다 제품이 안 좋으면 안 좋다고 얘기를 하는 게 제 조건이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네요. 네, 진짜로 기대했던 거 이상으로 괜찮네요.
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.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. 제 홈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빰빰빰빠밤 빠바밤.